오늘은 마일리지 상점에서 가장 효율이 좋은 품목을 알아보자. 먼저 마일리지 시즌투 상점은 구월 이십구일 패치 후 종료가 되고 가지고 있는 마일리지는 전부 소멸되기 때문에 꼭 사용해야 한다. 그러면 과연 마일리지 상점에서는 어떠한 아이템을 사야 할까? 먼저 쇼케이스에서 마력 결정 대량 지급 및 통합이 언급이 되었기 때문에 마력 결정을 지금 마일리지를 주고 사는 것은 효율성이 많이 떨어지며 플래티넘 엠블렘 또한 안 쓰는 엠블렘 합성 시스템을 도입한다고 했기 때문에 만렙 확장 이후 지금보다 훨씬 더 쉽게 원하는 속성들을 모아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마력 결정과 플래티넘 엠블렘은 추천하지 않으며 가장 효율성이 좋은 것은 촉매제 조각 주머니이다. 해당 아이템은 만렙 확장이 된다고 하면 오히려 더욱더 떡상할 아이템이고 실제로 구매해본다면 가성비 또한 매우 좋아서 많은 이득을 볼 수 있다. 솔직하게 촉매제 말고 크게 신경 쓸만한 아이템들이 없어 보이네요. 다들 꼭 패치 전에 소멸되지 않게 마일리지를 전부 사용하길 바란다. 앞으로 이러한 소식들을 미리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